다 넣었어.
이번에
성규야 뭐라고?
탕으로 넣어줘.
다시 말해봐.
아니 나는 진짜 우식이 저번 그 강릉 여행인가 속초 여행인가 그 영상 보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다.
강릉이 좀 에바였어.
<laughs> 아니 적어도 그건 맞춰야지. 칸은 전체 화면 했는데 계속 세로 화면으로 다 이렇게 나와.
이번엔 지루하지 않게 좀 부탁드려요.
아, 알겠습니다.
우시기부시기.
알겠습니다.
아, 좋다.
정보도 이.
할 것 같은데?
그래? 이게 좀 긴 것 같은데?
아니 그거 쓰는데.
<laughs> 너가 그냥 거의 손 없어질 것 같은데. 이게 집게는 두 개가 끝이야, 안에 있는 거.
맛 어때요? 김치찌개 맛 맛있어요?
맛있다.
맛있어.
아, 라방이야?
맛있다.
맛있어요?
맛있어요.
라방이야?
맛있어요. 존나 맛있어요.
야, 맛있다.
요리사 김유야.
야, 근데 참을 왜 이렇게 크냐?
참외란 걸, 참외란 걸.
지금 취했나?
취했노.
아, 많이 취했다.
취했나?
아, 됐다.
이거 아르헨티나산이네 보니까.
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 And then I cry. 그대는 이미 없다는 걸. 아니야. 날 사랑하던 그대는 이미 없다는 걸. So you don't cry for me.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. And then I cry for you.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. 아, 널 사랑해.
족밥년.
아, 알카이다 같아.
주현아, 너 손 대표 얼마나 쳤어 골프?
응?
임 대표 오늘 골프
어?
야, 이 정도 치려면은
어땠어?
오늘 잘 못 쳤어.
5년 쳐야지. 1등.
아, 오늘 제일 잘 쳤습니다.
응? 왜 너 운동 센스가 없는 거지?
박 대표는 골프 접어.
골프 접어.
딱 접어.
아, 또 할 말이 없다.
야, 내가 할 말이 없다.
아니 근데 이 회장, 아 이사원은 조금 심각해.
할 말이.
아니. 내용은 좋았어. 내용은 좋았어.
젖잘싸야?
어, 저 짰어요.
아, 어리굴전.
아, 너 1박 한 거 아니었어?
나 오늘 수요일 왔어.
박 대표 맛있어?
응, 야, 맛있다.
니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냐?
나 6시.